자, 왼손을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 오른손 들면서 왼발 모으고, 자, 접어놓고 방향 틀면서 뒤꿈치로 딛고, 왼손 내리면서 중심 이동, 오른손 밀고, 그대로 발 들고
아, 아, 발 들고,
그냥 정면으로 돌아가요. 몸만 돌아간 다음에 왼손 바닥을 뒤집어 놓고, 왼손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놓고 이제 왼쪽으로 미는 거예요.
네, 그리고 왼손 발등 뒤집고, 네, 아,
아까 오른쪽으로 밀었으니까 왼쪽으로 밀고, 발 모으면서 왼손 들고 접고 발 딛고 이동하면서 밀어주고, 이제 왼손 미는 거예요.
네,
왼손 바닥을 오른쪽으로 밀면서 중심 오른쪽 이동, 왼발을 당겨서 모으면서 오른손 들고 귀로 접고 방향 틀면서 왼발 딛고 중심을 밀면서 오른손 밀고, 자, 발끝 들고 정면으로 돌려놓고 스톱. 자, 왼손바닥 뒤집고 중심 이동하면서 오른손을 왼쪽으로, 자, 왼손 들고 발 모으고 귀에 접고 방향 틀면서 발 딛고 밀, 왼손 밀면서 중심을 앞으로.
왼손, 아, 이렇게 했나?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귀에 접은 손을 미는 거예요.
음, 이럴 때 손은 이, 이, 이렇게, 이거였나?
손을 그냥 밑으로, 예.
네, 밑으로였죠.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서.
네.
막 정확하게는 안 해도 되니까 처음에는 대략적으로 일단 암기를 해야 돼요. 암기.
안 돼요. 어렵네. 갈수록 더 복잡해지겠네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복잡해요. 처음에.
여기가 제일 어려워.
예.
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만 잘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좀 쉽습니다.
여기서,
이 손이 너무 이렇게 가 있으면 정면으로 가면 이렇게 붙어버리잖아요.
음,
그러지 말고 이 상태에서 약간 앞으로 나가 있는 거, 어깨가 뒤로 젖혀지지 않을 만큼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고 정면으로 돌아가면 양손이 앞에 있죠.
그래서, 그래서,
이 상태에서 왼손만 뒤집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걸 할 때 그 중심은 힘은 어디, 그 중심 힘이라고 표현하기 뭐하고 중심을 어디다 잡아야 돼요? 항상 동작을 할 때마다 발바닥 중심을 어디?
약간 뒤꿈치, 뒤꿈치, 응, 뒤꿈치 쪽에 여기 서 있잖아요.
뒤꿈치에. 네.
약간 뒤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앞으로 쏠리지 않게 약간 무릎을 뒤로 빼서, 항상 무릎이 뒤로 빠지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음.
그리고 상체 세워주고,
그러니까 약간 이쪽 뒤쪽에 힘이 좀 가면서, 아.
응, 그죠? 요 아래쪽으로, 엉덩이 쪽으로.